아, 일사일이래. 리부트 일 서버예요. 아.
못 맞췄지롱.
그쵸. 이제 이것만 때려도 되겠지? 오케이, 레벨업. 진짜 사모님이 먼저 카로 까실 듯. 아, 일단 여론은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이 깜찍이는 뭐야?
안녕하세요.
<laughs> 오, 가방도 필요하겠다. 가방은 어디서 구해요? 명장 달고 만들어야 돼요? <laughs> 가방은 줘야지. 헉, 돈이다! 헉! 더 내놔! 더 줘! 더 내놓으라고! 왔어, 오백! 예! <laughs> 여러분, 보셨죠? 일단 깡패처럼 해야 돼. 야, 여기는 뭐든지 다 돈으로 해결된대요. 역시 깡패해야 돼. 더 내놔! 멍멍이, 어? 캐샵 가라고? 어, 감사합니다. 와, 이 전쟁통에서 로얄 까면 되게 재밌겠다. 이 전쟁통에 과연.
아, 팬텀 그만 나와! 아, 한보롯이요. 제발. 진짜 나 한보롯 갖고 싶어요. 한보롯 절대 안 주네. <laughs> 나 너처럼 갖고 왔지 확대보다 싫어.
와! 와! 와, 전부 꽝이야. 와, 뭐 하나 꽝 아닌 게 없어. 야, 우와! 와, 심장이 얼어붙는다. 야.
어, 아, 그래. 그나마 하나 귀여운 거 나왔네. 그래, 응, 그래, 알았어. 아, 정말 쓸데없죠. 아, 정말. 아, 와, 귀여운 거 하나 있네. 아, 정말 죄송한데 한보롯 정말 그렇게 안 주시는 거예요?
한번, 왕키, 왕키.
No! God, please, no!
에이, 진짜 안 주네. 그러게요. 아, 아까처럼 깡패같이 할걸. 더 내놔. 그러니까 여러분, 장난 아니죠. 저 여기서 상하차 받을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. 아니, 이 정도면은 대왕대비 수준 아니에요? 이건 공주님 수준이 아니야. 이건 심장이 얼어붙는다. 아이고. 자, 그러면 저는 일단 캐시 받은 게 있어서,
Nope.
아, 아이 무서워. 또 나왔네.
Nope.
아, 좀비 곰돌이.
Nope.
으, 함버로 좀 내놔, 함버로. 함버로.
Nope.
아니, 스라벨도 안 주고.
야, 수라벨도 안 주고 너 너무한 거 아니니? 생각 인간. 네 인성 좀. 야, 팬텀 슈트라니!
됐다, 끝. 더 내놔. 그래서 일단 아무나 한 명 데려가서 루타 돌라고요? 아무나? 나무 눈 감고 한다요? 아, 걸렸다! 이 사람! <laughs> 이분이요! <laughs>
오예! 아닌가? 와, 아무것도 안 보여. 어. 저 아이도 되게 센 아이였어, 역시. 오예!
이그라실 눈에도, 아, 진짜? 어떡해? 또 궁금한 건 또 구경하러 가야지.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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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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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그만하세요.
괴물이다.
그만, 그만하세요.
<laughs>
아, 너무 빨라. 그만해.
뭐야?
<laughs> 봐봐, 뭐야. 이거 벌써 혼자 잡을 수 있어요, 이렇게? 이것도 누가 도와줬어? 와은 언니가 도와줬어요?
아니, 이번에 와헌 언니 아니에요.
누구 언니예요, 이번에 어떤?
마라벨 언니, 마라벨 언니.
마라벨 언니 누구야?
마라벨 언니.
<laughs> 여기 리부트에 왜 이렇게 언니가 많아요? 아, 언니들. 야, 우리 언니들 장난 아니네.
<laughs>
전설의 칠공주, 칠공주파 레전드.
다음날.
오! 오! <laughs> 이게 뭐야! 나 분명! 와! 어? 루타는 왜 도는 거예요? 이거 루타 열 번 돌아야지. 우후!
여기 선행케 하는 겸 핑크빈으로 선행케 하는 겸 이렇게 사냥을 하다 보면은 레벨이 오르겠죠? 계속? <laughs> 오늘 백오십은 찍을 수 있지 않을까요? 백사십칠! 오케이! 레벨업! 엠버는 덱스! 엠버는 덱스와 공입니다. 엠버는 마력 아니에요. 마력 맞음 항마. <laughs> 항마력! <laughs> 심장이 얼어붙는다. 이거 사용하면 또 바로 떨어질까요? 아!
Nope.
쟤. <laughs> 안 해. 나중에 할래. 야, 너한테 화풀이한다. 야! <laughs> 심장이 얼어붙는다. 리부트 일사일이에요, 일사일. 아, 일사일이래. 리부트 일 서버예요. 아.
못 맞췄지롱.
그러면은, 일단은 나는 백오십오까지 찍었으니까. 자, 그러면 바이바이!